안녕하세요, 랜스타입니다. 이번 아이폰 15에는 Type-C 포트가 적용되었죠. 하지만 일반 버전과 프로 버전에는 이 Type-C 포트의 버전이 달라요. 일반 버전은 USB2, 그리고 프로 버전에서는 USB3가 들어갔죠. 각각 전송 속도도 다릅니다. USB2는 480메가, 그리고 USB3는 무려 10기가까지 지원을 하죠. 오늘은 이 정품으로 들어있는 케이블과 10기가를 지원하는 케이블을 한번 비교해보면서 어떤 점이 같은지 또 어떤 점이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아이폰 15를 구매하면 들어있는 이 케이블이 USB2 규격이에요. 전송 속도가 굉장히 느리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는 케이블 외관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기본 구성품으로 들어있는 케이블과 10기가를 지원하는 케이블을 비교해보면 케이블 굵기에서 차이가 납니다. 제가 지금 만져보는 느낌으로는 거의 2배 정도 차이가 나요. 기본 구성품인 USB2 규격의 케이블은 굉장히 얇아요. 하지만 반면에 10기가를 지원하는 케이블은 두껍습니다. 그리고 좀 더 단단하고 쉽게 구부러지지도 않아요. 확실히 외관에서 차이가 나죠. 충전을 해볼 거예요. 기본 구성품으로 들어있는 이 충전 케이블을 이용해서 한번 충전해 볼 건데, 현재 30W 충전기에 USB2 규격의 케이블을 연결한 상태입니다. 충전 속도는 현재 16W 정도 되네요. 동일하게 30W 충전기에 10기가를 지원하는 케이블을 연결하고 아이폰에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충전 속도는 역시나 15W에서 16W 왔다 갔다 하죠. 이렇게 되면 충전 속도는 차이가 없죠. 일반 구성품으로 들어있는 케이블과 10기가를 지원한 케이블 모두 다 15에서 16W 정도 충전 속도를 보입니다. 충전 속도에는 영향이 없는 걸 확인했어요. 일반적으로 충전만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일반 구성품으로 들어있는 케이블만 사용하셔도 똑같은 충전 속도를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디스플레이에다 한번 연결해 볼 거예요. 애플에서 출시한 스튜디오 디스플레이 또는 Type-C를 지원하는 모니터에다가 아이폰을 연결하면 Type-C 케이블만 이용해서 충전과 모니터 출력도 가능하거든요. 자, 먼저는 10기가를 지원하는 케이블을 아이폰에 연결하고 모니터에다 출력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출력이 되고 있죠. 충전과 동시에 디스플레이 출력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단지 Type-C 케이블 하나만 지금 연결한 상태이고, 연결한 케이블은 10기가를 지원하는 케이블이에요. 10기가 데이터를 지원하기 때문에 전송 속도에 문제가 없어요. 디스플레이 출력하기에 전송 속도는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USB2 규격을 지원하고 있는 기본 구성품인 케이블 한번 연결해 볼게요. 모니터에다가 연결했고 아이폰에 연결하면 아이폰의 현재 충전 표시와 연결이 되었다는 표시는 나오고 있는데 모니터 출력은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 점에서 차이가 느껴지시죠? USB2 규격인 이 케이블은 전송 속도가 480메가밖에 안 돼요. USB 2.0 규격이기 때문에 굉장히 느린 속도예요. 기본적으로 디스플레이를 출력을 하려면 10기가를 지원해야 되는데 현재 그렇지 못한 케이블을 연결했기 때문에 출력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충전에는 문제가 없었지만 현재 데이터 전송에 영향을 받는 디스플레이 출력은 차이가 있네요. 자, 그럼 실제로 데이터 전송 속도도 한번 비교해 볼까요? 기본 구성품으로 포함되어 있는 USB2 규격의 케이블을 이용해서 맥북에 연결한 다음에 파일을 한번 주고받아 볼게요. 처참한 속도이죠.
굉장히 느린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큰 용량도 아닌데 굉장히 느린 속도로 전송이 되었고, 반면에 10기가를 지원하는 케이블을 이용해서 한번 전송을 해볼게요. 같은 파일이지만 굉장히 빠르게 전송이 되죠.
초당 전송 속도가 1.25GB이기 때문에 1초 만에 전송이 완료되었습니다.
외장하드의 전송 속도를 테스트할 수 있는데 USB2 규격은 굉장히 처참할 정도로 속도가 느리죠. 이 정도 속도는 그냥 USB 2.0 규격이에요. 480메가밖에 지원하지 않는 굉장히 느린 전송 속도입니다. 이번에는 10기가를 지원한 케이블을 연결한 다음에 속도 테스트를 해볼게요. 아까 전과 다른 게 느껴지시죠? 확실히 10기가를 지원하기 때문에 초당 전송 속도가 굉장히 빠른 속도를 보여줍니다. 이 정도 속도는 지원하지만 이제 고용량의 파일, 대용량의 파일들을 빠른 속도로 전송할 수 있겠죠. 자, 오늘은 기본 구성품으로 포함되어 있는 USB 2.0 규격의 기본 케이블과 10기가를 지원하는 케이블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물론 아이폰 15 프로가 아니라 일반 버전이신 분들에게는 굳이 이제 빠른 전송 속도를 지원하는 10기가 케이블은 필요 없습니다. 아이폰 15 일반 버전에다가 10기가를 지원하는 케이블을 연결해도 2.0 속도밖에 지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죠. 물론 애플의 의도는 이제 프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상업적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프로 버전에만 USB3 규격을 넣어줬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프로 버전을 사용해야지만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좀 더 빠른 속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늘 사용한 이 10기가 케이블은 제가 아래쪽 더보기에 남겨드릴게요. 외장하드를 사용하시거나 데이터를 PC에다가 백업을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10기가 케이블을 준비하셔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